네, 안녕하세요. uijoe입니다. 오늘도 어, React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React component를 어, 어떻게 만들어서 연결시키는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어, 제가 저번에 어, create React app을 사용해서 어, React 프로젝트 하나 만들었죠. Test app이라고. 그래서 React가 이렇게 샘플로 이 폴더 트리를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가 샘플로 만든 페이지가 바로 요거예요. React create React app을 사용해서 프로젝트를 install 하시면은 만들면은 이런 샘플 페이지가 하나 생깁니다. 근데 오늘은 어, 그 샘플 페이지를 없애고 저희가 한번 어, 우리가 따로 component를 만들어서 한번 거기다 넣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저번에 얘기한 거 간단히 한번 다시 얘기해 보면은 아까 보신 요 페이지가 요 페이지는 요 app 닷 제이에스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요 그 내용물은 다 네. 요 요게 뭐 링크고 로고고 요 글자 요게 바로 요 페이지입니다. 그 app 닷 제이에스라는 component가 그러니까 React가 샘플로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준 페이지입니다. 그 component가 요 index 닷 제이에스 안에서 import가 되죠. import가 돼서 네, 여기 안에 사용됩니다. 그 사용된 것이 root 이라는 아이디를 찾아서 그 속에 집어넣게 되는데 요 root가 어딨냐? 여기 트리에 보시면은 public 보시면은 index 닷 에이치티엠엘 그 안에 예, 그 HTML 안에 하나 있는 root, 네, 그 root입니다. 그래서 요 안에 모든 React가 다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어, 우리가 샘플로 프로젝트 하나 만들기 전에 여기서 음, 저희가 필요 없는 것들은 이렇게 치울게요. 깨끗이, 깨끗이 볼 수 있게. 이거는 뭐 사용 안 할, 지금은 사용 안 할 것이니까 치우고, 그거 치웠으니까 테스트도 지금 당장 필요 없으니까 치우고, 음, 앱 이렇게 index에서 요거 치우고 이것도 치우고. 음, 네, 그러면 요 app 제이에스 이거를 음, 깨끗이 치워서 새로 시작하죠.
네, 로고도 이제 필요 없으니까. 네. 네. 그 이 저희가 어, 모든 React 그 코드는 이 source 폴더 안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source 안에 네. 이 source 안에 파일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header 닷 제이에스. 네, 이 React component를 따로 만드실 때는 대문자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React가 이것은 어, 내가 따로 만든 component구나 하면서 압니다. 네. 그리고 어, React 어, 프로젝트를 많이 쓰실 거면은 요 VS Code 안에 plugin 안에 들어가셔서 요, 요 plugin을 install 하세요. 이에스 세븐 React Redux GraphQL 요, 요 plugin을 install 하시면은 나중에 React 프로젝트 안에서 아, 좀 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저는 벌써 install 했습니다. 그래서 그 요 plugin을 install 하시면은 나중에 이렇게 여기서 파일을 만들고 요 에디터 안에서 요 창이 뜨면은 그냥 글자 R F C 요 세 개만 치시면은 예, 이런 옵션이, 잠깐만요. 이런 옵션이 뜰 거예요. 어, 보통 자동으로 뜨는데 안 뜨면, 옵션이 안 뜰 경우에는 컨트롤하고 space 누르시면은 뜹니다. 그러면 처음 옵션에서 return을 하시면은 이렇게 React Component 어, 만들 때 필요한 어, basic한 코드는 자동으로 넣어줍니다. 여기 이름까지 넣어줘요. 그래서 되게 편해요. 그래서 그, 어, 요 plugin을 install 하시면은 네, 나중에 한 가지 네, 편한 점이 이 코드를 자동으로 어, 넣을 수 있다. 네, 그래서 여기서 header, 네. 그래서 샘플로 this is header save 하고 app에서 그걸 import 해볼게요. 어, import header, 어, 대문자죠. Header from 똑같은 레벨에 있으니까 dot slash Header. 네. 그리고 import, 예, import 하실 때 요 import 요 이름은 저희가 매기는 이름이에요. 아무렇게나 제가 이름을 매길 수도 있는데 보통 아, 그 component 파일 이름하고 똑같이 매기는 게 나중에도 보기 편하고 헛갈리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 보통 이름을 똑같이 매깁니다. Header from header. 아, 이거는 우리가 매기는 이름이고 이 component 안에 사용한 이름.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우리가 지금 만든 그 파일 이름 요거 같이 header. 그리고 .js나 .jsx는 굳이 어, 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요 파일 이름만 넣어도 React가 어, JS 파일을 import 할 것을 다 압니다. 뭐냐면은 create react app을 install 했을 때 어, webpack에서 자동으로 그런 그런 세팅 같은 거는 webpack에서 자동으로 어, React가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굳이 제이에스엑스나 .js 그런 거를 안 쳐도 어, 이름만 쳐도 다 됩니다. 그래서 이제 import 했으니까 이 import 한 component를 이 div 안에 사용을 할게요. 네. 그리고 save 하면은 우리 페이지에 가면은 네, this is header 생겼죠? 그, 오케이. 아, 여기 보시면은 이 source 안에 모든 React 코드가 들어간다 그랬죠? 그런데 지금 header를 여기다가 만들었는데 이 React 프로젝트가 어, 커지거나 아, 복잡해지거나 그러면 이 모든 것을 이 source 안에다 만들면 이게 보기가 좀 어, 힘들기 때문에 component 폴더를 따로 만들어서 그 안에다 component를 따로 정리하는 게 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component 폴더를 하나 만들게요. Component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component들은 그 안에 넣어서 정리를 하도록 하죠. 그리고 나중에 네, Are you sure you want to move the component? Yes, move. 그러면 옮겨졌습니다. 나중에 component 안에서도 또 종류에 따라서 또 폴더를 또 그 안에서도 만들어서 따로 또 정리하고 싶으면은 그 프로젝트의 성격에 따라 이렇게 정, 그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나중에 훨씬 더 편합니다. 네, 옮겼죠? 옮, 옮기고 요 F에 보시면은 아, React가 알아서 요 path를 component 폴더 안에 그 path를 넣어줬습니다. 아, 아까 Are you sure you want to move? 라고 물어봤을 때 OK 하면은 그 OK 한, 했기 때문에 여기 React가 어, 이 이름을 넣어준 건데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 그이 그 struc 그 폴더 그 자리를 옮기고 나서는 확실히 이게 바뀌었는지 한 번 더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Anyway, 여기 바뀌었으니까 save 하시면 페이지는 똑같이 import가 됐겠죠. 네.
그래서 이 component 폴더 안에 파일을 하나 더 만들어 보죠. 음, 뭐라 그럴까요? 네, content라고 한번 그냥 content dot J S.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시 R F C 하시면은 control space 하면은 이 옵션, 네, 벌써 이름이 벌써 들어가 있죠. 편하게. 그러면 아무거나 한번 써보죠. Hey there, this is content. 네, save 하고 앱에 가서 요거를 import 하겠습니다. 이름이 뭐였죠? content였죠? 음, content. 네, import 했으니까 여기서 header 밑에다가 content를 쓰겠습니다. content save 하면은 음, 네, 생겼죠? 그 바로 밑에. 네, 제가 좀 보기 좀 좋게 어, header에다가 스타일 좀 좀 더 할게요. 임시로 일단 간단 어, 빨리 임시로 한번 스타일을 더 해볼게요. 음, 네, 요, 이 안에 이게 지금 J, 제이에스엑스거든요. 요 syntax가 JSX, JSX 안에 왜 스타일이 이런 식으로 생겼는지는 제가 아, 다른 비디오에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inline으로 어, 간단히 스타일을 할 수도 있고 또 이 위에다가 어, object을 사용해서 어, 스타일을 좀 더 깨끗하게 정리해서 쓸 수도 있고 또 스타일, 스타일이 또 복잡해지거나 크거나 아니 복잡한 component 경우에는 또 씨에스에스를 사용하셔가지고 따로 만들어서 씨에스에스를 이 안에다 import해서 스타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간단히 그냥 어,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inline으로 간단히 한 것입니다. save 하면은 페이지를 보시면 예, 여기 생겼죠? 스타일이. 네. 일단 그리고 어, component 폴더에 어, 샘플로 파일 하나만 더 만들어 보죠. 음, footer footer dot J S. 네, 다시 R F C 하면은 처음 옵션으로 네, footer, this is footer. 네, save 하고 F에 가서 footer를 import 하겠습니다. 네.
어, 브이에스 Code 안에서 어, 내가 원하는 거 더블 클릭하고 그 다음에 또 동시에 또 다른 걸 바꿀 수 싶으시면은 그 다른 걸 또 옵션 클릭, 옵션 더블 클릭하시면 요 동시에 두 개가 select 됩니다. 다시 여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동시에 바꾸길 원하는 거를 옵션 더블 클릭하면 두 개가 select가 됩니다. 그럼 이게 아까 뭐였죠? Footer. 네. Footer import 됐죠? 그러니까 여기서 footer를 content 밑에다가 붙여넣겠습니다. Footer. 네. 이제 component 저희가 component 세 개를 만들었어요. component 폴더 안에 content, footer, header 이렇게 세 개 만들고 요 app, 아, j, 아, app component 안에서 요 세 개를 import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그 세 개를 import한 걸 이렇게 차례대로 쓰, 사용합니다. save하고 보시면은 예, 예, 여기 header고 content고 footer고 세 개가 다 연결된 것이 보이시죠? 네, 되게 좀 ugly한 <laughs> ugly한 페이지인데 하여튼 그 관계만 지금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제가 음, 여기서 스타일을 다른 예, 네, <laughs> 하여튼 어, component가 연결된 것이 보이시죠? 네, 그래서 어, 간단히 어, 그 React component는 component를 만들고 그, 그 component를 사용하는 component 안에서 import를 이런 식으로 하고 요 요것은 그냥 JavaScript syntax예요. JavaScript module import하는 그, 그 syntax입니다. import해서 그 import한 음, component를 그냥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지금 간단하게 그 component 연결시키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compon, component들끼리 어, 데이터를 주고받고 state를 주고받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아주 재밌는 React function들이 많아요. 그것은 차차 아, 더 디테일하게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